팀으로 뭐 정글로 할 생각은 <laughs> 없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이게 자도 보게 돼요 아무래도 아니 감독님 정글은 저 팀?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팀이죠. 위크 어 지하치기. 자로 장 없으면 어떡해. 하위님 별풍선 열개감사다형 바이 이름이 헬로였으면 사람들이 많이 썼을까? 거의 <laughs> <어이가> 없네 거의. <어이. 웃음> 약간 오, 오신 느낌 났다 인정? 54, 50이었어요? 그래? 죽 와.. 놈 존나 멋있다 간 <laughs> <laughs> 진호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야 김우빈 야 마이클 잭슨 딱 이런 느낌이야 존나 그냥 아무런 관련성이 없어 그니까이 느낌이라는 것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 거예요. 나도 그냥 뜨거우시 떠오른 사람 아무나 그냥 했어. 이슈 걸거 같긴 해. <놀람> 야 최정 웨블러 <목소리> 히로시마까지는 아니고 빙산 열도 어, 아쉬웠습니다. 와룰루 잘하는 사람 있으면 구조적으로 편하구나. <목소리> 900점 돌파 910점이다. 나대사 닥지해라 상대 정글 타잔이다. 어쩌라고요 개패입니다. 10승 가려면 타잔 패야 돼 어쩔 수 없어 타잔는뭐다 패야 돼. 피하면서 가고 싶진 않아. 내가 10층 갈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쳐맞아갖고 고꾸라지면 우리 원딜도 잘하는 사람일 거야 나도 어? ㅈ됐다 저의 디존버님 별풍선 10개? 10개 감사합니다 상윤이라고? 아 바텀 터질 거 같은데 도망가 피하면서 가고 싶지 아 내가 10층 갈 사람이 아니라는 거야 얼마나 부끄러웠겠어 오 씨발 너 뭐야 어, 야키트라 너무 급, 극한으로 이렇게 이시를 고맙긴 한데, 조퇴 뻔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닥닥닥닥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교수님, 이번 수업 내용 많은 내용이라 잠시 다른 수업 좀 듣고 오겠습니다. 쫓다뻔했구요 아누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목소리> <목소리> 아, 시발 이걸 맞네. 와! 나이스. 바로 메자에 샀어. 나이스. 메자에 깃불. 아, 메자에 빨리 샀고. 11스텍인데. 나이스. 어떡하지? 나이스, 잭스. 좋았다. 안데 아, 컨트롤적으로 너무 못했어 니달리. 지금 솔직히 잘 나가는 빅스 아프리카에서 가장 실려 있고 잘 나가는 사람 중에 솔직히 라 절하 있거든요 <laughs> 네. <laughs> 절하 됐을 팀으로 뭐 전골로 할 생각은 없지 않습니까? 안데 이게 자 외부에서도 보게 돼요 아무래도 외부에아 아, 이미 그러니까 이미지... 아그 이미지를 말하는 게 아니라 아, 말, 그 아, 이미지도 불편될 수 있겠는데 방송의 덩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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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맛을 봤는지. 좀 아... 프로 실에서 그고 인내심을 가지고 끈기 있게 프로 프로 그. <laughs> 연습을 소화할 수 있는지 근데 이제 표식 선수가 만약에 절하된 만큼 대기업에 있다면 아마 안 뽑았겠죠 아 오오. 그러니까 인게임 실력보다도 얘는 이미 아 이렇게 해서 돈 버는 거 알았으니까 네. 아니 감독님 실력만으로 뽑는 게 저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렇게 못 데려가시면 못못 어떡해요 저도 할수 있었어요 거쳤는데, 나도 헝그리.. 나도 호드, 그.. 증명돼서. 나 돈만 아, 그렇게 아, 보지 않았어 노란, 아니 나도 진짜 나도 열심히 할수 있었어 나, 들어가서 좀 스프링과 서머를 거치면 아니 될까요? 인내심이 어떻게 제가 바닥이에요 저사수를 견딘 아, 사람이에요 네. 사수의 인고의 세월을 견딘 한 사람인데 뭔? 못... 오 좋아요 좋아요 그거는 섣부른 일반의 오류 아닙니까 음. 아 죽었네 서게를, 서게를. 서게를. 근데 이건 손해야 사, 살아야 이득인건데 이거는 계속 탑쪽으로 계속 시팅해서 조져야 되거든 아이 뭐하냐 어, 큐 잘못 썼어. 평화로운 닭지 좀 못했다 너 이거 쪼마리가 다 잡을 것 같지 않냐? 쪼마라? 쪼마라 여기 풀 많이 떨어져 있어 쪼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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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많이 떨어져 있어 나이스 무우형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무우형? 존나 패는 존 나이스 무우형 느낌 존나 있어 형 무우형 그때 야쏘 진짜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미안해 무영형 살았어? 아무영형 형이 죽으면 어떡해 아형 살리려고 안 무빙 쳐준 건데 같이 아... 몇층냐 지금 몇점 주냐 몇점 주냐! 일단 오늘 9 3 5점에서 내일 여러분들 10층 갈게요 지금 다 올라왔다 But it's too late now. I And how careless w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over.